일 잘 됩니까? 와.
아, 요새 뭐 일 없어 죽겠습니다. 뭐 <laughs> 일을 잘 될 리가 있습니까?
<laughs> 아니.
멀쩡하네. 지금 우리 사무실에서 한 달 전에 8년 된 차를 바꿨어. 이거를 5천만 원 잡아줬어, 중고를. 근데 우리 지금 이거 5년 6년 된 차는 6천 잡아주면 잘 받아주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5년 6년 거는 수출이 안 되고 만 7년이 넘어야 수출이 되는 거야.
안 되지.
그 1억 4천 이런 말고 뭐, 바깥 돌리는 거까지 다 해가지고 6천 정도 넣어가지고 차를 바꿨거든.
그래서 가지.
뭐 차 바꾸려고 하면 뭐, 일만 있으면 바꾸는 게 이게가. 그 지금 이거 뭐, 천상, 그 이사도 그러더라고. 이 천상 만 7년 넘기가 바꿔야 된다. 지금 바꿔봐야 뭐,
타이밍을 잘 맞춰야 된대.
그렇지,
관계자님들 좀 만나서 인사도 좀 하고, 제가 연장을 좀 챙겨왔습니다. 연장을 챙겨와서 이제 법면 그 상단을 이제 치는 방법을 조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이 현장에 와보니까 벌써 풀이 다 났어요. 여기가 상단입니다. 상단. 여기가 상단인데, 안 되네. <laughs> 야, 풀이 금방 자라네. 금방 자라. 저까지가 있습니다. 저 우리 저 꺾이는 자리 있지 않습니까? 저기서 요 정도 반 정도까지만 도면이 있어요. 그 다음부터는 도면이 없는 겁니다. 그 지형에 맞춰서. 그러니까 요 밑에도 하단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면이 이렇게 안정화가 되고, 이제 인공적으로 이렇게 절취를 했던 이 부분이 자연과 이제 풀이 나고, 또 하다 보면 나무 뿌리도 있다 보면 나중에 이 나무도 자랄 겁니다. 그러다 보면 이 산도 이제 자연과 같이 서로 이제 매치가 되겠죠.
그리고 여기 법면 우리 그 경문 입구 여기 법면은 우리 정면으로 보이는 저 법면은 우리가 도면상에 잡히가 있고, 그 다음에 옆에 꺾이는 자리 있지요. 꺾이는 자리 여기는 우리 도면에 잡혀 있지 않았어요. 그 요거를 지형 지물에 맞춰서 이제 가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오롯이 현장 관리자분들은 제가 하는 부분으로 맞춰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, 저 앞에 지금 보강식 판넬로 되어 있는 자리, 저 자리도 조금 애로사항이 많았었습니다. 많았고, 저 위에는 참 그 토질도 좋고 다 좋았는데 이 전리가 많았어요. 이 산이 특색이 그렇습니다. 전리가 많아서 통으로 무너지는 경우가 있어 가지고 여기도 사실 법면이 다 쳐놓고 그 통으로 밀려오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 법면이 이렇게 보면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전부 다 놀이가 1대 1.8입니다. 저도 뭐 이렇게 기존에 해놨던 부분을 이렇게 보게 되니까 뭐 뿌듯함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네요.